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길. 혹시 분노라는 걸림돌에 발목 잡힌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이 분노라는 감정을 다스리고 성공으로 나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가 분노를 느끼는 순간 이성은 흐려지고 감정은 폭발합니다. 하지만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화내는 사람은 남을 벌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벌하는 것이다. 셰익스피어의 말처럼 분노는 결국 우리 자신을 해칩니다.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면 소중한 기회를 놓치고 인간관계에도 어려움을 겪게 되죠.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선 먼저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분노를 유발하는 상황을 먼저 파악하고 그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분노 극복은 쉽지 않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자신을 믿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분노라는 걸림돌을 넘어 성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분노를 다스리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나가세요. 당신의 성공을 응원합니다.